안녕하세요. 숭구리당당의 숭구리입니다. 자, 코로나 때문에 지금 3주를 문을 닫아서 특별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여기는 안양이고, 첫 번째로 게임을 치면서 원포인트를 레슨을 받고 싶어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20대 20으로 쳐드리고 원포인트 레슨 3만원 30분 정도 해드리고 원포인트 레슨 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레슨을 하는데요. 3주면 3주 안에 10회, 10회는 50만원에 10회, 그리고 30만원에 5회를 해드려요. 그 안에 업그레이드를 시켜드려요. 한두 단계를 최소한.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가 지금 빌마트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빌마트에 오시면 상대 교정이나 팁 이런 거를 다 다듬어 드릴 거예요. 지금 상대 라인 작업부터. 그래서 요거를 이벤트로 할 건데요. 저희가 개인 샵에서 하는 거라 촬영장이라 걸릴 건 하나도 없고요. 시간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대에 할 건데요. 지금 금요일까지 저희가 예약을 받을 거예요. 10명. 10명을 받을 거예요. 그래서 선착순으로 받을 거니까 빨리 신청을 해주세요. 자, 많은 신청 바랄게요. 지금이 기회예요. 업그레이드 할 기회. 자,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